네, 반갑습니다. 하와이비치입니다. 선별된 좋은 리포트를 함께 읽어보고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네, 퀀트K에서 좋은 기업을 선별하듯이 같이 읽어보고 숨은 뜻이나 배경을 함께 파악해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네. 시작하기 앞서서 그 매수매도 추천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가져온 리포트는 휴젤인데요. 휴젤 리포트를 제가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하나는 키움증권에서 나온 거고 DB금융증권에서 나왔는데, 지금 보시면 이제 미국에서 레티보를 맞자 이런 제목으로 나왔고, 하나는 미국으로 가는 톡신 대장이라고 했는데, 지금 결국 두 개 다 얘기하고 있는 게 미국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퀀트K에 잠깐 와보시면 이제 휴젤이 결국은 지금 상황에서 가장 많이 봐야 될 부분이 미국 시장입니다. 지금 중국으로 수출하는 부분도 있지만 결국 새로운 시장을 뚫는 이 대웅제약이 미국을 초기에 진출했을 때 초기 한 3년, 4년, 5년 정도의 어떤 그 성장성을 휴젤도 가져갈 거라는 기대감 덕분에 최근에 이제 주가가 계속 잘 방어해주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미 뭐 주가는 핵심도를 잘 찍어가면서 잘 올라가고 있는데, 이 위험한 위치에 있었는데 여기서 좀 회복을 해주고 있다. 그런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거 인지한 상태에서 다시 내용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미국에서 이제 레티보를 맞자라고 했는데, 이 레티보 이제 미국 시장 진출이 내년이 본격화되거든요. 실제로 올해 3분기에 물량이 나가긴 했는데 이제 본격화되는 건 내년이라서, 그래서 지금 휴젤의 그 보톡스 제품의 이름이 레티보고요. 그리고 파트너사, 미국의 파트너사가 베네브라고 인지한 상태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중국, 유럽 세계 마켓의 인증을 모두 보유한 유일한 기업이다. 그래서 지금 유럽도 맡아놨지만 중국도 이미 맡아놔서 지금 시장에 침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미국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2025년 레티보 미국 시장 내 점유율이 2% 전망한다. 이게 미국 시장이 한 3조, 한 2조에서 3조 정도의 보톡스 시장을 전망을 하는데, 거기 한 2% 정도면 한 400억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2025년에 미국향 레티보 매출이 한 340억 정도 본 거고, 이제 미국 시장 후발주자인 에볼루스와 레반스의 사례로 미루어 봤을 때, 이 얘기는 뭐냐면, 에볼루스는 그 대웅제약이 이제 파트너사, 대웅제약의 나보타 제품을 미국 진출을 하기 위해서 협력했던 파트너사가 이름이 에볼루스입니다. 그래서 이때를 봤을 때 한 2025년 미국 시장 내 점유율이 2%를 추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휴젤의 가격 정책은 프리미엄 브랜드 대비 20-30% 낮게 형성될 것으로 예상한다.
휴젤의 미국향 톡신 수출이 본격화되는 2025년에 요 정도 매출, 그리고 2026년에 한 600억 이렇게 나올 것 같다. 그래서 이 회사의 영업이익률이 한 50% 정도를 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이 반만 해도 상당히 크다. 왜냐면 2026년에 300억 정도가 영업이익이 추가된다 그러면 이 회사의 multiple 한 20에서 25배를 넣어서 계산해 보면 지금 어느 정도 4조 정도는 충분히 바라볼 수 있지 않나, 4조 5천억 정도까지도 바라볼 수 있지 않나 하는 게 이 두 가지 리포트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리포트 다시 돌아와서 조금 보시면 이건 valuation을 한 거고, 밑에 쭉 내려가 보시면 지금 이 아프로디테 애퀴지션 홀딩스 이쪽이 GS 쪽, GS하고 이제 펀드사 쪽에서 같이 들어온 요 이제 사모펀드에서 같이 들어온 그 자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자금이 최근에 이제 하나 휴젤을 가지고 나오고 있는 이슈 중에 하나가 이 42%가 이 지분을 매각할 수 있다라는 뭐 약간의 뭐 우려, 뭐 선반영, 뭐 이런 것들이 좀 있는데, 그런 것들이 앞으로 이제 염두는 해두고 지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4년 정도 됐기 때문에 한 5년, 6년 차 때는 팔고 나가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시장에서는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시장 성장하는 게 이게 결국 미국의 성장, 이 부분이 크다 보시면 될 것 같고, 휴젤은 다른 지역에서는 한 10에서 15% 정도 성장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휴젤 제품 구성을 보시면 일단 톡신 얘기를 드리면 휴젤은 2024년 2월 톡신 제품 레티보의 50유닛, 100유닛에 대한 FDA 톡신 인증을 획득했고, 국내 기업 중 유일하게 미국, 중국, 유럽 주요 시장의 품목 허가를 모두 보유했다. 그래서 2024년 3분기 기준 지역별 매출 비중은 내수가 35%고 아시아 태평양 30%, 북남미 30%, 기타 한 8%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각 지역별 마케팅 현황을 보시면 미국 내에서는 현재 레티보까지 총 6개의 톡신이 FDA 승인을 받았다. 그래서 이제 거의 마지막 주자인 거죠. 그래서 시장 자체는, 이 보톡스 시장 자체는 이제 어떻게 보면 레드오션인데 이 시장을 어떻게 하면 침투해서 잘 공략하느냐, 이런 걸 포인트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장에서 뭐 거의 과점을 형성하고 있는 게 이제 엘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영업이 마켓 쉐어가 한 50% 정도 되고요. 휴젤은 후발주자로서 유통사 베네브와 협력해서 나머지 50% 시장에서의 점유율을 확대시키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고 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 위에서 말씀하신 게 이제 저가형으로 들어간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그 저가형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떤 판촉, 어떤 프로모션 자체가 굉장히 좀 남달라야 된다고 지금 시장에서는 평가를 하고 있고요. 단순히 저가형으로 들어간다고 해서 보톡스 시장을 뚫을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로 인정한 상태에서 리포트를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진입 시점 맞춰서 증설까지 해놨다. 그래서 지금 2025년 초부터 신규 3공장이 들어가는데 이게 지금 기존의 570만 vial, vial이면 그냥 병 그 단위를 의미하죠. 그거 대비 3공장이 한 800만 vial을 추가를 하는 거니까 전체 capa 자체가 1300만 vial이 돼요. 그래서 가동률 뭐 어느 정도로 계산하더라도 이제 capa는 굉장히 여유로운 상황이 될 거고, 요게 이제 때에 맞춰서 잘 됐다라는 그런 어떤 회사 준비가 잘 돼 있다라는 내용이고, 필러 사업도 이 회사가 합니다. 그래서 필러 사업도 매출액 어느 정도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필러는 사실 뭐 성장률이 뭐 5에서 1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그냥 유지해가면서 상승할 거라고 보는 상황이고, 실제로 휴젤을 캐리하는 거는 보톡스 시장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베네브가 지금 파트너사로 체결이 돼 있는데, 사실 베네브가 그렇게 이 리포트 내용에서는 베네브를 굉장히 잘할 거라고 얘기해놨지만 베네브에 대한 어떤 question mark가 있습니다. 왜냐면 기존에 이제 장비 유통을 좀 했었던 회사고요. 그리고 여기 제품 보시면 뭐 RF 장비, 실펌, 뭐 엑소좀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렇게 이제 대웅제약의 에볼루스 대비해서는 어떤 유통망으로서 유통사로서 그렇게까지 기대되는 부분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게 얼마나 이 회사가 잘해낼지를 잘 지켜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쨌든 에볼루스의 사례를 비추어 봐서 내년이나 내후년 한 300억, 600억 이렇게 매출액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는 거고, 그런 것들을 이제 1번 에볼루스를 보면요. 에볼루스가 이제 엘러간 시장을 침투하기 위해서 가격을 조금 저렴하게 해서 MZ 소비층을 타겟으로 했다고는 하지만 실제 현지에서는 이거보다 좀 더 복합적인 어떤 프로모션들을 진행을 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먹혔다라는 거를 잘 보시고, 단순히 가격적인 측면으로 시장을 진입할 수 있는 시장이 보톡스 시장이 아니라는 거를 분명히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품하고 뭐 필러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요. 그 부분은 한 5에서 10% 이상 성장하는 그런 그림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휴젤 다른 리포트 잠깐 보시면요. 그 미국 없어도 22% 성장 전망을 한다. 24년 4분기에. 굉장히 좋은 모습이죠. 근데 여기 한마디 뭐라고 써있냐면 3분기에 놀라운 실적을 기록할 수 있었던 미국 선적이 연이어 진행되지 않다 하더라도 톡신과 필러 모두 외형을 20% 이상 성장시키는 굳건한 모습을 예상합니다. 라고 했는데 이게 4분기 모습인데 이 얘기는 뭐냐면 결국 4분기에는 이 선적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4분기에는 필러 가지고 어떤 스토리를 짜기에는 좀 부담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2025년에 꺼지지 않는 성장, 그래서 2026년 하면 아마 2023년, 2030년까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결국 미국이 하드 캐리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쭉 내려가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퀀트K 잠깐 오셔가지고 최근에 이제 코멘트 드린 거 보시면 시총 한 3조에서 4조 정도, 이 정도에서는 여전히 대응해 갈 수 있는 좋은 영역대라고 보고 있고요. 만약에 이제 밑에가 깨지게 되면 항상 이제 주의해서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지만, 이 부분 9번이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회사의 이제 방향성은 지금 전혀 문제가 없고, 그리고 9번 미국 초기 진출 스토리 그대로 입혀가면 향후 4에서 5년 동안 미국 매출이 500억 그리고 영업이익 250억씩 매년 성장하는 그런 그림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게 이제 휴젤의 가장 큰 포인트예요. 그래서 그거 챙겨보셨으면 좋겠고, 최근에 이제 12월 5일에 코멘트한 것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이제 지금 장이 변동성이 크니까 이걸 대응을 잘 하시되 회사의 어떤 그 기본 골조는 변함이 없다. 그래서 그런 거 말씀을 드린 거고, 이제 이런 거 관리, 운용적인 부분에 있어서 분할 대응, 그리고 이탈했을 때는 어쨌든 대응해가는 거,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말씀드렸던 내용이고요. 그리고 여기 한번 다시 이제 K가이드 내용 잠깐 보시면, 어쨌든 지수하고 섹터를 개별 기업이 이기기는 굉장히 쉽지 않아요. 근데 지금 휴젤이나 파마리서치 이런 기업들이 잘 버텨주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장비사 클래시스 대비해서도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다라는 거 참고해서 좀 대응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갑자기 급락했던 구간이 있었는데 이 구간일 거예요, 아마. 이 구간이었는데 이때 아마 수출입 데이터가 급 감소한 걸로 나왔는데, 실제로는 뭐 전국에서 중국으로 수출하는 보톡스 중에서 휴젤의 보톡스 물량이 한 50% 수준을 유지를 했다는 거, 이 수치가 줄었으니까 당연히 충분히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내년, 내후년 미국 성장, 그리고 다른 타 지역 한 10에서 15% 성장이 추가로 뭐 어떤 변화가 없다, 이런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종종 좋은 리포트 선별해서 함께 읽어보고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질 생각이고요. 끝나기 전에 제가 놓친 게 있는데, 요거 지금 12월 9일 날 휴젤하고 보톡스 전쟁 다시 장기화 조짐이라고 했는데, 이제 업계에 알아보니까 요 이제 뭐 크리바스라고 하는 로펌을 메디톡스에서 이제 선임을 했다고는 하는데요. 이거를 떠나서 ITC의 어떤 최종 어떤 판결에 다시 항소를 한다라는 게 굉장히 어떤 용기를 가져야 될 수 있는, 가져서 할 수 있는 그런 조치라고 하고요. ITC의 어떤 결정이 다시 번복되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라서 이게 이제 어떤 비용적인 측면에서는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일회성으로 비용이 나갈 수는 있지만 어쨌든 이 결과가 크게 변화할 수 있는 그런 걸로는 시장이 받아들이고 있지 않는 것 같아요. 지금 휴젤의 움직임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거는 염두에 두고 투자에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내년 1분기 K-CHANCE, 2025년 1분기 K-찬스를 오픈했으니까요.
요거 많이 들어봐 주시고요. 그리고 주제는 이제 트럼프 2.0 시대라고 했는데, 결국 5가지의 섹터, 크게는 5가지 섹터인데 실제로 세분화되면은 뭐 7, 8개 섹터를 다 다뤘는데, 결국은 2025년에 어떤 섹터들이 대장으로 치고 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담은 그런 K-찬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2025년뿐만 아니라 2024년의 흐름이 어땠었고, 어떤 매크로적인 흐름이 지금 어떻게 바뀌고 있고, 코스닥이 지금 굉장히 globally 저점을 이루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하면 반등이 될 것인가, 어떤 섹터, 코스닥이나 코스피에서 어떤 섹터가 반등을 해줄 것인가라는 그런 관점에서 좀 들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면 운용을 잘할 것인지, 그리고 기술적 분석 이런 것도 조금 같이 곁들여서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이 온라인 K-CHANCE 2025년 1분기 내용을 잘 챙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종 좋은 리포트 선별해서 함께 읽어보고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질 생각이고, 이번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